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사슴과같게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책의 주인공은 겁쟁이입니다. 수치의 골짜기에 양떼를 치는 목자장을 위해 일하는 존재죠. 겁쟁이는 자신의 모습이 변화하길 원합니다. 누구보다 간절하게요. 소심하고 겁 많은 모습이 아닌 목자장과 같이 용맹하고 온전하게 변하기를요. 목자장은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겁쟁이를 초청합니다. 자신이 있는 높은 곳으로요. 대신 조건이 있어요. 겁쟁이의 마음에 사랑의 씨앗을 심어야만 합니다. 온전히 목자장의 사랑이 겁쟁이의 마음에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그 높은 곳을 향해 겁쟁이는 슬픔과 그녀의 쌍둥이인 고통과 함께 여정을 떠납니다. 그들은 함께 외로움의 해변과 상처의 절벽을 지나갑니다. 겁쟁이는 그곳을 지날 때 생각해요. 어째서 높은 곳에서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 드는 걸까? 목장님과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야. 난 해낼 수 없어. 나는 높은 곳에 오르지 못할 거야. 겁쟁이가 그럴 때마다 겁쟁이에게 겁박하고 상처를 줬던 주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소심쟁이, 심통, 쓴뿌리, 우울, 자기 연민, 비겁쟁이가 바로 그들이죠. 적의 공격에 겁쟁이는 목자장을 부르고 목자장은 나타나 적들을 내어 쫓고 겁쟁이에게 언제나 확신의 어조로 이야기해요. 너는 높은 곳을 향해 가고 있다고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목자장의 격려와 사랑에 힘입어 겁쟁이는 포기하지 않고 높은 곳을 향하게 됩니다. 마침내 높은 곳에 도착한 겁쟁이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돼요. 그리고 그녀의 동반자였던 슬픔과 고통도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높은 곳을 향해 가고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에게, 서울에 사는 저에게 주차장에서 사슴을 보게 하여 주셔서 또 친한 언니를 통해서 사슴에 대한 메시지를 다시 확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 사람들과 나누게 하심도 감사드리고 찬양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지만 여전히 너무나 부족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많은 순간에 좌절하고 낭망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다 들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하늘의 힘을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모든 교만함과 우울함과 자기 연민과 쓴뿌리와 원망과 분노를 이 시간 뽑아주시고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름답고 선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을 보아 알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정말 비싸고 맛있는 음식처럼 그 맛을 잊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을 깨달아 하나님께 늘 돌아가 하나님께 엎어지는 그런 복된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기도가 그렇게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고 이 기도를 통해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열방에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사용해 주세요. 역사해 주세요. 그래서 사슴의 발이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도록 지어진 것처럼 아래로는 잘 내려갈 수 없게 지음받은 것처럼 저희도 천상을 향해 높은 곳을 향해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그 높은 곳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저희를 인도해 주세요. 저희를 이끄시는 분은 오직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어질 수 있는 것은 오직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님의 귀한 보혈입니다. 우리가 공의롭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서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낭망하고 넘어져 있는 자들을 일으켜 주세요. 그들의 마음에 희망이 싹트게 하시고 소망이 싹트게 하시고 그들에게 살아날 수 있다는 믿음들이 이 시간 생겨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잊혀진 꿈이나 잊혀진 부르심이나 자신에 대한 실망감들은 사라지고 낮은 자존감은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참된 주님의 예배자로 지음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는, 매일매일 새 노래를 찬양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세요. 그래서 무섭고 힘들 때마다, 낭망하고 넘어질 때마다, 좌절할 때마다, 분노가 솟아오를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해주세요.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슴과 같이 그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서 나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내가 그를 만나줄 것이라 약속하신 하나님, 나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내가 나의 사랑을 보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나타나셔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듣는 모든 분들에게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도록, 값없이 주시는 성령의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를 들으시고 새 일을 행하시는 우리 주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